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장 우리 14절 한 절 같이 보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근본 보좌의 응답들 보겠습니다. 보좌가 많이 나옵니다. 근본 보좌의 응답들. 자, 이번 주 구원 이후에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 새 사람의 삶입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운 사람, 새 사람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은 죽었고 새 사람이 되었다 했는데, 새 사람이 되었단 말은 이제 창세기 3장 옛사람이 나는 죽었다. 이게 저주받은 나는 죽었다. 죄와 사단과 지옥 백성이 나는 죽었다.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 되었다. 이제 창세기 3장 문제 해결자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이게 주인 된 거죠. 이제 여자 유손 곧 그리스도가 주인 되었다 이겁니다. 이게 축복이죠. 저주의 사람은 사라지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었다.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삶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회입니다. 세상 중심의 삶에서 교회 중심으로 삶이 바뀝니다. 그럼 교회가 뭐냐면, 교회는 그리스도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주춧돌로, 머릿돌로 삼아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게 교회 위에 세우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요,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나옵니다. 한마디로 교회는 시작부터 끝까지가 그리스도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위에 세우고, 교회의 몸이 그리스도요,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다.
에베소서 1장 21절 23절은 그렇게 말씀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생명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교회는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됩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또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가 사는 길이 뭡니까? 내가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돼요. 그것만이 창세기 3장 흑암과 조치양을 다 막습니다. 이게 이제 교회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성경은 만물 위에, 자, 이 만물 그 위에 하나님은 교회를 세웠어요. 왜? 교회를, 만물을 살리라고. 근데 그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만물, 세상을 살리려면 교회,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교회 중심으로 살 때 우리가 만물을 살리게 돼요. 이게 하나 원리입니다. 사단은 만물 위에 우상을 만들고 우상의 머리가 사탄이거든요. 사탄은 우상 중심으로 만물을 지배하고 있어요. 상대적으로 거꾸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교회 중심으로 흑암을 꺾고 만물을 살리는 게 이게 이제 교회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회 중심이다 이 말은 이게 단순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이게 세상 살리는 원리가 이 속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사단입니다. 사단과 우상을 무너뜨릴 수 있어요. 악한 문화, 흑암 문화가 이때 무너집니다. 이게 하나님이 이제 만드신 하나의 원리죠. 자, 그러면 새 사람의 삶은 그리스도가 중심되고 주인된 삶이고 교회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 교회 중심으로 만물을 살리는 사람들이고, 세 번째는 하나님이 이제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자, 새 사람 되었으면 이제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낭비하지 말라. 에베소서 5장 15절부터 21절까지 보게 되면은 자세히 주의하여, 자세히 주의하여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란 말이 뭐냐면 열심히 산다는 의미보다는 세월의 질을 바꾸는 겁니다. 내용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세월을 갖다가 거의가 세상 눈에 안 보이는 이 사단 심부름했거든요. 대부분의 많은 시간들을. 이제는 그 시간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시간을 사용해라. 그 질적인 거죠. 이게 뭐 똑같은 시간인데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해라. 이게 이제 세월을 아끼는 거죠. 똑같은 시간인데 그 시간의 질을 바꾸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잘못하면 많은 시간들을 또 신앙생활 하면서 갈등하는 시간도 많이 보내요. 잘못하면. 이게 다시 갈등, 원망, 불평, 불신앙, 이건 다 뭐냐면 이건 시간 낭비가 된다. 그래서 그 뒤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피차 서로 주 안에서 복종해라. 불신앙하고 하지 말고 복종해라 서로. 이게 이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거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을 세월 아끼는 가장 중요한 원리는 뭐냐면 하나님으로 충만해야 돼요. 이게 뭐냐, 성령 충만이죠. 성령 충만. 세상으로 충만하지 말고 성령 충만 받으라. 이게 이제 새 사람의 삶의 이제 원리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근본 보좌의 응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아침 눈을 딱 뜨면은 자칫하면은 눈을 뜨면서 우리가 굉장히 막 염려부터 할 수 있어요. 시작을 잘못하면 염려하고, 그리고 막 고민하고, 또 잘못 허둥지둥하고, 뭔가 굉장히 막 복잡하고, 이렇게 살면 곤란합니다. 잘못하면 막 아침에 허둥지둥하고 복잡하고 막 바쁘고 막 쫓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눈을 뜨면서부터 우리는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신앙 고백을 하고 뭔가 이런 여유를 좀 찾아야 됩니다. 그렇게 삶의 리듬을 바꿔야 돼요. 아무리 바쁘고 분주해도 신앙 고백하고 기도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눈을 뜨면서부터 내가 하늘 보좌입니다. 이 보좌란 말이 뭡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 보좌, 우주 만물, 이게 다 하나님의 통치권에 있잖아요. 이런 보좌의 능력, 우주의 능력, 이 만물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이 능력을 누리면서 시작하는 거죠. 왜 우리 하나님 자녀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니까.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그렇게 해야지 내가 이제 바뀝니다. 이런 능력으로 우리가 일을 하고, 그렇죠. 이런 능력으로 우리가 학생들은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하면 삶이 바뀌어요. 허둥지둥 막 육적으로 늘 고민했던 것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하면은 삶이 바뀝니다. 이게 뭐냐면 새 삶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큰 문제 왔다. 이때는 뭐냐면 집중 기도할 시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이때가 바로 집중으로 기도할 시간이죠. 이건 반복 아닙니다. 계속 흑암 걷고 집중할 시간표입니다. 그런 시간도 있을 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 오심을 온 백성에게 전하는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이죠. 자, 그리스도가 이제 오시니까 그 오심을 이제 온 백성에게 전하는 기쁜 소식이죠. 근데 그리스도가 어디 오시냐면 가장 낮은 말구유에 오십니다. 자, 이게 참 비밀스러운 일이에요. 그 그리스도가 저 왕궁이나 근데 오는 게 아니고 말구에 오셨어요. 말구. 자칫하면 우리가 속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말구에 아무 관심 없어요. 여기 그냥 지나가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말구에 막 화려하게 오신 게 아니고 가장 낮고 천한 곳에 주님이 오시죠. 이것이 바로 성경의 예언대로 오신 거예요. 예언대로. 우리가 말씀을 자세히 한번 보면요, 다 스쳐 지나가 버려요. 가장 중요한 응답이 이 속에 있는데 이걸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한번 보면 응답을 스쳐 지나갑니다. 이게 평상시 그렇다니까 우리가 가장 낮고 천한 곳, 사람들 관심 없는 곳에 하나님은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응답이 있거든요. 그걸 우리 자세히 봐야 돼요.
육의 사람들은 항상 화려하고 막 이런 데만 관심 있죠. 다 놓쳐버립니다. 우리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세밀하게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의외로 이처럼 연약한 곳, 버려진 곳, 여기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자신과 교회를 보좌화시켜야 돼. 이 말이 뭐냐면 내 삶의 현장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입니다. 모든 걸 보좌화시킨다는 말이 뭐냐면 이제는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기도하면서 내 삶의 모든 현장을 보좌화. 보좌가 뭡니까? 이게 천국 아닙니까? 하늘 배경으로 살아가야 돼요. 불신자는 사탄적 배경으로 살잖아요. 우상의 능력으로. 우리는 보좌의 능력으로, 하늘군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흑암을 꺾고 무너뜨리고 이런 내 삶의 현장 모든 것을 보좌화. 보좌화란 말이 뭡니까? 기도와 같은 말이에요. 모든 기도 속에서 그 현장에 하늘군에 동원되고 흑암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임하고 이것들이 이제 우리 삶으로 가야 되죠. 그리고 오늘 그리스도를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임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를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고, 자, 내게 그리스도의 빛으로 충만하도록, 보좌의 능력이 되게 임하도록, 이게 기도 속에 임하죠. 자, 그리고 나와 관계된 모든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도록. 불신자들은 그들이 있는 모든 곳에 사탄 충만하잖아요. 귀신 충만하고 그들 때문에 재앙도 임하고 흑암이 임하고 범죄와 타락이 임하잖아요. 우리는 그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빛을 충만하게 해서 흑암이 다 물러가도록 하고 재앙 떠나게 하고 타락이 꺾이게 하고, 이게 이제 우리가 할 일이거든요. 우리 상대적으로 이런 근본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 하늘 군대 동원되고 성령이 역사하고. 자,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기도의 힘으로 바꿔야 돼요. 왜? 영적 싸움입니다, 이게. 불신자들, 우상숭배자들, 이들은 다 악한 영 귀신의 힘으로 세상을 망치지만 우리는 하늘 보좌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서 흑암과 귀신을 몰아내고 재앙 꺾어버려야 돼요. 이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릅니다. 이게 뭐냐? 새 사람의 삶이죠.
옛사람은 흑암과 어둠 속에서 지금 이제 빠져나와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가는 발걸음마다 관계된 모든 것에 보좌의 능력으로 하늘 군대 동원되고 성령은 역사하고 귀신은 떠나가고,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안 보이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걸음걸음마다 이런 하나님 보좌의 능력이 충분히 회복되고 그리스도의 빛으로 충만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거는 땅의 사람이었지만 이제 하늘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영적인 사람 되었습니다. 주의 백성이 가는 곳마다 흑암 곳에 무너지게 하시고 앞서 주의 천사가 동원되게 하시고 성령은 역사하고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한 땅과 저 중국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